2017년 12월 15일 1220 좌완 투수였던 제혁은 오른손으로 새로운 돌파구를 찾았다. 오른손잡이였지만 좌완이 우대 받는 야구 환경에서 지호 아버지이자 은사가 제안했던 변화는 제혁에게 기회가 되었다. 억울하게 살인자 누명을 쓴 오대위에게는 희망이 보였다. 스스로 가족의 이름으로 짐을 짊어진 고박사는 더 큰 짐 앞에 힘겹기만 하다. 사연 없는 사람은 없다. 츤데레 팽부장의 따뜻함과 경험으로 체득 한재혁의 위로가 모두를 울렸다. 고 과장은 인정받고 싶었다. 지방대 출신으로 대기업에 입사한 그는 스스로 만족했다. 이 정도면 성공했다고 생각했다. 그렇게 스카이 출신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자신을 스스로 대견하게 생각했다. 하지만 그들에게 고 과장은 좋은 먹잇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 단호해야 했지만 고 과장을 인정한다는 말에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순응해야 했다. 그리고 스스로 이런 선택이 잘한 것이라 위로해야 했다. 가장 가까운 아내에게도 속마음을 숨긴 채 자신의 당당함을 보이고 싶은 고박사는 외롭고 위태롭고 약한 아버지일 뿐이었다. 3배나 많은 월급이 갑자기 입금된 사실을 알고 고박사는 불안했다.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느꼈기 때문이다. 어렵게 받은 편지에는 다른 범죄 사실까지 모두 떠안으라는 요구만 존재할 뿐이었다. 발목 잡힌 고박사에게 이 지독한 굴레는 빠져나오기 쉽지 않아 보일 뿐이다. 지독한 마음고생은 결석으로 찾아왔다. 미련하게도 남의 사정을 먼저 생각하며 지독한 아픔을 참아내는 고박사는 그런 사람이었다. 자존심과 자존감 사이에서 길을 잃은 채 혼자 십자가를 짊어지고 있는 고박사는 과연 이 고통에서 스스로 벗어날 수 있을지 그게 걱정이 될 정도다. 바보처럼 참기만 하던 고박사를 외래 진료를 받도록 챙기고 그에게 따뜻한 밤 한 끼 챙겨주면서 자신은 컵라면을 한 끼를 해결하는 팽부장의 모습은 뭉클했다. 외모와 말투가 거칠기는 하지만 그에게는 따뜻한 가슴이 있었으니 말이다. 살가운 말을 건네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상대에 대한 배려로 위로를 건네는 팽부장은 따뜻했다. 항상 웃고 긍정적인 목공반 민성은 가석방으로 나갈 날을 고대하고 있다. 여동생이 결혼식까지 미룬 채 자신의 가석방을 기다리고 있다. 공시생으로 열심히 살아온 민성은 정말 죽을 만큼 고생을 했다. 가진 것 없고 물려받은 것 없는 그가 여동생과 함께 살아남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잠자는 시간까지 쪼개며 일하고 공부하는 것 외에는 없었다. 지독할 정도로 노력하던 민성은 한순간에 모든 것이 무너지고 말았다. 공사 현장에서 먹고 자며 일하며 공부하던 민성은 술에 취한 사장이 급하게 지갑을 가지고 오라는 말에 어쩔 수 없이 움직일 수밖에 없었다. 차도 끊긴 상황에서 트럭이라도 몰고 오라는 사장 말을 거절할 수는 없었다. 쏟아지는 잠을 이겨내며 트럭을 몰고 가던 민성은 술에 취해 무단으로 길을 건너던 취객을 치고 말았다. 모든 것은 한순간에 벌어졌다. 이 상황에서 민성을 더욱 황당하게 만든 것은 사장의 행동이었다. 자신이 요구했음에도 적반하장으로 나온 사장의 행동에 큰 상처를 입을 수밖에 없었다. 회사 차라는 점에서 보험을 들어야 했지만 이마저도 하지 않은 사장으로 인해 민성은 합의도 보지 못한 채 죄인이 되고 말았다. 돈 없고 백 없는 서민들의 모습을 민성은 모두 담고 있었다. 이런 상황에서도 희망을 놓지 않고 살아가던 민성은 오직 가석방만 보고 참아왔다. 깐깐한 원칙주의. 자인 나 과장은 수양점수 1점이 모자란다는 이유로 김민성의 가석방 심사를 할 수 없다고 막았다. 충분히 가석방 심사 대상이 될 수 있음에도 범죄자들에 대해 이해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나 과장은 그들의 처지를 이해하거나 봐줄 이유가 없다고 확신하고 있었다. 가석방 심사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점수도 되고 모든 조건들을 조금만 살펴봐도 충분한 상황임에도 나 과장은 이를 무시했다. 민성에게 가석방은 마지막 희망이었다. 끔찍했던 여동생의 결혼을 축하하고 싶지 않겠지만 새로운 출발을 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으니 말이다. 그건 민성에게는 절박했다. 어떻게 지금보다 더 열심히 사냐? 여기서 어떻게 더 허리띠를 졸라매? 어떻게 더 파이팅을 해? 최선을 다했는데 기회가 없었던 거야. 자리를 그렇게 밖에 못 만든 세상이 문제인 거고 세상이 더 최선을 다해야지. 욕을 하든 펑펑 울든 내 탓은 하지마. 모든 희망이 꺾인 후 민성은 극단적 선택을 했다. 그런 그를 위로하는 재혁의 든든함은 큰 위안이 될 수밖에 없었다. 왜 더 노력하지 않았느냐고 다그치는 재혁에게 정말 최선을 다했다는 민성. 그런 그에게 툭 던지듯 건넨 위로는 모든 이들을 위한 것이기도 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지독한 현실을 벗어나는 것은 쉽지 않다. 백 있는 자들은 신의 직장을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들어간다. 이 사실을 모른 채 죽어라 공부를 해도 취직이 쉽지 않은 것은 사회 탓이다. 잘못된 시스템과 썩은 권력자들에 의해 나라는 엉망이 되고 수많은 국민들은 피해자가 되었다. 재혁이 이런 위로를 건넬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경험 때문이다. 힘겹게 신고 선수로 넥센에 합격한 재혁. 하지만 그건 운이 좋아서였다. 함께 경쟁하던 선수가 공도 빠르고 제구력도 좋았다. 그럼에도 재혁이 신고 선수가 될 수 있었던 것은 팀이 좌완 투수를 원했기 때문이다. 실력만 놓고 본다면 절대 재혁은 합격할 수는 없었다. 그렇게 운 좋게 합격한 재혁은 미친 듯 노력했다. 지독한 그 노력은 배신하지 않았고 그는 최고의 자리에 설 수 있었다. 하지만 민성에게는 그런 행운도 찾아오지 않았다. 아직 찾아오지 않은 행운 대신 불행이 먼저 찾아온 그에게 삶은 팍팍하기만 하다. Posted by 자이미 드라마 리뷰, 박해수, 방송 연예, 사연 없는 사람은 없다. 스타, 슬 기 로 운 감빵생활, 슬 기 로 운 감빵생활 8회, 슬 기 로 운 감빵생활 8회 박 해 수와 정 웅 인이 전하는 위로가 따뜻하다. 이슈, 정수정, 정 웅 인, 츤데레 팽부장의 따뜻함과 경험으로 체득한 제혁의 위로가 모두를 울렸다.